라는 생각을 딱 꺼내서 쓰레기통에 버려버려. 우리는 오히려 원시시 사람보다 관찰력이 떨어진다고. 그게 왜 그러냐면, 자, 연필!
진짜 답이네.
연필.
칼로 깎으셨어요?
연필. 자, 이제부터 선생님이 여기다가 이제 물체를 하나하나 이제 올려놓고 그려볼 거란 말이지. 그래서 너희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게 뭐냐? 잘 들어. 머릿속에 똑같이 잘 그려야겠다라는 생각을 딱 꺼내서 쓰레기통에 버려버려.
어떻게 버려요? 쓰레기통에.
아예 그것에 마음이 드는 순간, 아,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
아, 어?
음.
버렸어.
너희들한테 뭐만 남느냐? 너희들의 눈과 손끝만 남기고 그것을 믿어. 내가 이상하게 긋고 있네요? 그거 신경 쓰지 마. 그냥 나는 내가 그리고자 하는 거를 보고 그걸 그냥 따라서 최대한 내가 관찰해서 그린다. 그것만 남겨. 알겠어? 너희, 너희들의 눈과 손을 믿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먼저 요거를 한번 그려볼 건데, 자, 아!
음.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이제 어 이런 애들이 있을 거야. 아, 어려워요. 이거 어떻게 그려요? 찡찡댈 수 있단 말이지. 근데 차근차근히 한번 생각을 해봐. 냉정해져야 돼. 들떠서도 안 되고 어렵게 느껴져서 안 돼. 딱 봤을 때 특징을 봐.
적당하다.
이 바깥의 모양이 매끈하니?
아니요.
울퉁불퉁하지? 특징이 또 뭐야? 관찰해봐. 아래로 갈수록 얇아지고 위로 갈수록 두꺼워지지. 또 잘 보면 이 갈색 같은 게 있지 않아? 근데 얘를 보면 약간 말라가지고 이 끝에 부분이 찌글찌글 우둘투둘하지?
네.
그런 것들을 바로 그려줄 거라는 거지. 선생님 시범 한번 보여줄게. 여기서 시범 보자. 모여봐봐. 자, 그냥 한번 그려보자. 뭐 이렇게 뭐 미술학원 가면은 뭐 크기를 잡고 뭐 이런 거 좀 본 적 있나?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
네.
근데 오늘의 수업은 관찰이니까 한번 잘 볼게. 어, 선생님은 일단 먼저 얘에 집중해볼게. 어, 딱 봐도 길어. 자, 긴데 우둘투둘해. 약간 뒤를 잡고 가보자. 어, 우둘투둘한다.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약간 꺾였네? 우둘투둘하네? 약간 이렇게 되어 있어. 얇아지네? 이렇게 되어 있네? 그리고 여기 밑에 이게 뭐야? 선생님 봤을 땐 어, 요거를 그냥 어, 얘가 요렇게 꺾여진 것 같아. 천천히. 요런 것도 보이긴 하는데, 아, 뭐야, 뭐 이상하게 보여. 이상하게 보이지? 그럼 이상하게 그리면 돼. 어, 그냥 저렇게 보이네? 그럼 그런가 보다 하고 막 그려보는 거야.
선생님 얘는 요렇게 생겼거든. 울퉁불퉁 울퉁불퉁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막 그린다고 막 에이 모르겠어요 이렇게 그리면 안 되지. 이 특징이 막 죽어버리잖아. 그래 안 그래?
네.
약간 얘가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선생님 똑같이 그려?
자세히 보면 하나도 안 똑같아. 근데 뭔가 닮았지?
네.
이게 바로 특징을 보고 그리는 게 바로 이런 느낌이야.
닮은 꼴 같아.
자, 한번 해보자. 알았지? 대신에 너희들한테 제한을 줄게. 시간 제한을 줄 거야.
에?
네?
한번 해봐.
저 오래 그리는 편인데요.
한번 과감하게 그려보라는 거야.
이거 내려야 돼요.
자, 십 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바로 그리지 말고 먼저 이 녀석을 쳐다봐야지. 야, 저 자식이 어떻게 생겨먹었나. 야, 니가 보니까 아까 말한 대로 얇아졌다, 길어졌다, 울둘투둘하구나. 어, 크기는 어느 정도 되겠구나. 그리고 잘 그린다 생각하지 마. 머릿속에서 그걸 버려버려. 너희들의 눈과 손끝만 믿고 가는 거야. 알겠지? 어, 사나이처럼 과감하게 해보자. 자, 십 분 준다. 시작. 딱 그 자리에서 너희들이 보여지는 거대로 담는 거야. 그냥 그렇구나 라고 믿어. 괜찮아. 그냥 덮어서 그려. 계속 그렇게 덮일 거야. 걱정하지 마.
지우는 거 없네 그럼.
지워질 필요가 없어. 그냥 덮어서 그려. 괜찮아. 잘하네. 생각보다. <laughs>
저희를 어떻게 보신 거예요?
아까 뭐 너희 걱정하길래 너희들 입으로. 그렇지. 응. 아니야. 신경 쓰지 마. 계속 겹쳐버려. 다음번에 계속 잘한다 생각하고 그냥 그려버려. 만약에 넘어갈 것 같잖아. 그냥 넘어가. 알았어?
아, 그러면 그냥 있다고 옆에 있다고 치고 좋은 거예요?
그치. 그냥 넘어가 버려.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우리는 오히려 원시시대 사람보다 관찰력이 떨어진다고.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생각이 아예 없을 수는 없지만 생각이 심플해. 나의 눈과 음, 하지만 정확하게 생각하지.
단순하게 생각하.
그렇지. 요 안에 있는 이런 것도 한번 잘 보자라는 거야. 생각보다 이 십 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 너희들 지금 삼 분 정도밖에 안 지났어.
에?
근데 벌 되게 많이 그리지 않았어?
네.
그잖아. 이게 관찰과 집중의 힘이야. 이제 오 분 지났어. 너희들이 평소에 무언가를 할 때 이 정도의 관찰과 집중력이면 진짜 많은 걸 할 수 있어. 봐봐. 그냥 그리라고 하면 너네 이거 하루, 하루 종일도 스케치 못 할 거 아니야. 너무 지금 자세 좋아. 지금 집중력도 아주 좋아.